일토강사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오후 여섯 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일본 야구부터 빠르게 해드리면은 뭐 요코하마하고 이제 소프트뱅크 경기인데, 이제 첫 경기에서 이제 소프트뱅크가 오 대 삼으로 승리를 했고, 그 과정에서 그냥 경기 내용 자체가 조금 소프트뱅크가 전력적으로 확실히 우위인 모습을 보여줬고, 다만 이제 조금 마무리 오수나가 어, 직구로 조금 찍어 누르는 그 모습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경기력 자체, 오수나의 조금 구위 자체가 확실히 좋지 못하기 때문에 마무리가 매우 불안하다는 이러한 모습을 노출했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요코하마도 뭐 불펜이 좋은 팀은 아니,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냥 소프트뱅크가 선발의 우위를 점하고 있으면은 그냥 선발과 타, 타선의 우위로 그냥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러한 시리즈가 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선발 매치업에 대해서 먼저 비교를 해드리면은 뭐 요코하마 이제 오누키가 나서고 이제 소프트뱅크는 모이넬로가 나서는데, 일단 당연히 이제 모이넬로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오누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완 투수인데 원래 자, 우완보다는 좌완이 더 매력적인 점이 있는데, 우완이라는 점에서 일단은 소프트뱅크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더 높고, 구속과 제구, 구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확실하게 뛰어난 장점이 없는 투수이기 때문에 그냥 긁히지 않는 이상 지금 소프트뱅크를 감당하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직전 경기 같은 경우에 존이 조금 넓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존이 넓은 상황에서의 야마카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위 타선 뭐 칠 번 이런 식으로 그냥 진짜 하위 타선이랑 다를 게 없는 무게감이 굉장히 떨어지는 타자라는 면에서 요코하마가 일 차전에서 심판의 콜만큼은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었다. 왜냐? 존이 좁았을 때의 야마카와의 무게감이랑 존이 넓었을 때의 야마카와의 무게감은 차원이 다른 타자인데, 직전 경기엔 그래도 주심이 이제 높은 공에 많이 잡아주는 모습도 보여줬었고, 우타자 바깥쪽 공에 되게 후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야마카와가 거의 그냥 없이 치르는 그러한 느낌의 이제 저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존이 조금이라도 좁아진다? 그러면은 지금 요코하마는, 아니, 그 소프트뱅크는 야마카와의 존재까지 감안을 하면은 그냥 뭐 쉽게 경기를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코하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키, 사노, 미야자키 이 세 명이 매우 부진하고 있고, 마키 같은 경우에는 뭐 요미우리전에서 뭐 세기 득점을 내주는 결정적인 안타를 치긴 했지만 여전히 타격감이 조금 좋다라고 볼 수는 없고, 미야자키는 진짜 원래 컨택하면은 일본 야구에서는 미야자키가 최고의 타자인데, 그 지금 이제 조금 미야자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보여줬던 그러한 컨택 능력이 많이 안 나오고 있고, 배트 스피드도 지금 조금 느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나쁜 공에 계속 볼이 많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 이 세 명 중에서 미야자키는 깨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 결국 그러면 마키하고 사노가 조금 해줘야지만 뒤에 있는 오스틴에게 조금 안 좋은 공들을 조금 던지는 그러한 패턴이 안 나오고, 그러면 결국 오스틴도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러면 팀 전체적으로 이제 분위기가 좀 살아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마키하고 사노도 조금 살아날 가능성이 좀 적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러한 상황들을 감안을 하면은 요코하마의 타선이 조금 답이 없다. 그러면 결국 지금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선발에서도 이제 소프트뱅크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불펜 같은 경우에는 뭐 오스나가 불안한 거 인정하긴 하지만 요코하마 불펜도 똑같이 불안하기 때문에 불펜에서는 뭐 요코하마가 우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양팀이 비슷하다. 타격만 보면은 저는 지금 소프트뱅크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그냥 선발과 불펜, 아니 선발과 타격 이 차이로 그냥 소뱅승, 그리고 이제 마헨, 그리고 오버까지 보고 있고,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 저는 그냥 소프트뱅크 승? 안 갈 이유가 전혀 없는 무조건 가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지금 시리즈가 사, 사선승제인데 지금 일 승을 미리 소프트뱅크가 했는데 첫 경기 같은 경우에 저는 무조건 지켜보고 갈 필요가 있는 게 요코하마의 타자들의 타격감이 살아나냐, 한신 클라이맥스 시리즈에서 한신 타자들을 상대로는 아, 한신 투수들을 상대로는 요코하마 타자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과연 이 재팬 시리즈 첫 경기에서 그 타격감을 보여주냐, 아니면은 요미우리 때에 부진했던 그 타격감을 보여주냐, 이 두 가지를 보, 보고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 차전에서 저는 오버로 접근을 했거든요. 운이 좋아가지고 좀 들어오긴 했는데 어쨌든지 간에 일 차전 경기 내용으로만 봐서는 지금 요코하마 타자들이 요미우리전 때의 그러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소프트뱅크와의 전력 차이를 감안을 했을 때 지금 타격감을 비교를 하면은 압도적으로 소프트뱅크가 좋기 때문에 그냥 이 경기는 무조건 소프트뱅크가 선발의 우위를 살릴 수 있는 경기로 소프트뱅크 승은 무조건 가져가는, 그리고 이제 마헨승까지도 저는 당연히 좋아 보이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리즈가 이제 사선승제이기 때문에 한 경기만큼은 이제 요코하마가 가져갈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잡아봤자 사 대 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부터 무조건 소프트뱅크 승만 계속 가는 식으로만 가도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서울 삼성하고 에스케이 경기입니다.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back-to-back 경기인데 삼성이 back-to-back 경기일 때 무조건 첫 번째로 봐야 하는 게 코번이 직전 경기 얼마나, 얼마만큼의 출전 시간을 가져갔냐, 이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직전 경기 약 삼십 분을 뛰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코번 같은 경우에는 이십 분 정도로 저는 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직전 경기에 삼십 분을 뛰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가 있는 코, 코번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선 많아봤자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생각하고 있고, 웬만해서는 감독이 그냥 이십 분 정도로 끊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코번이 없는 그 구간에서의 삼성은 그냥 답이 없는 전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변수 자체가 없다. 그리고 이제 볼핸들링이 가능한 자원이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정현 한 명뿐인데 에스케이에서는 지금 볼핸들러가 한 명 있는 상대를 상대로는, 그러니까 뭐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뭐 허훈도 볼핸들링이 가능하고 문정현도 볼핸들링이 가능한 그러한 팀들을 제외해서, 제외하고 볼핸들링을 한 명밖에 안 하는 지금 삼성 같은 경우인데, 삼성에서는 지금 이정현이 결국 메인 볼핸들러도 한 명밖에 없는데 이 경우 지금 에스케이는 오재현을 그냥 딱 그 메인 볼핸들러에게 붙여버리면은 상대 핸들러가 매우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성에서 마저도 에스케이가 그냥 매우 유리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에스케이의 가장 문제라는 거는 워니가 조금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직전 경기에서도 뭐 움직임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슛 거리가 굉장히 짧은 모습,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슛 그 perimeter, 그 페인트 존 근처에서 워낙 슈팅을 많이 가져갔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을 가하면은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들이 많았는데, 끝까지 경기 사 쿼터 내내 끝까지 워니가 슛이 짧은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지금 확실히 조금 슛 감각에 대해서는 지금 의문이 있다는 점, 이 점이 가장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뭐 상대전에서 지금 십이 연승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지금 뭐 에스케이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볼핸들러가 이정현밖에 없는데 에스케이에서는 볼핸들러에 대한 확실한 수비수 오재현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그냥 상, 상대성으로 봐서는 에스케이가 질 수도 없고, 일정상으로도 코번이 직전 경기 삼십 분을 뛰었기 때문에 에스케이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다. 이러한 점들을 감안하면은 그냥 이번 경기는 뭐 에스케이 그냥 일반승도 안 보고 저는 에스케이 마헨 그리고 이제 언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수원 케이티하고 모비스 경기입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조금 달라진 부분이 이제 앞선 경기에서는 메인 볼핸들러인 허훈이 코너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손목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볼핸들러를 그냥 뭐 문정현으로 맡기는 식의 경기 패턴을 가져갔었는데, 직전 경기 이제 에스케이전에서는 다시 이제 허훈이 탑에서 볼핸들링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확실히 문정현이 볼핸들링을 할 때와는 저는 차원이 다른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케이티 라인업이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삼 점의 강점이 있는 팀도 아니고 용병의 기량이 좋은 팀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케이티가 이길 수 있는 두 가지 플랜은, 첫 번째는 이제 내 외곽에서의 탄탄한 수비를 기반으로 최대한의 실점을 억제하면서 실점을 억제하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게 첫 번째 패턴이고, 두 번째 패턴은 허훈이 그냥 터져주는 그러한 그림밖에, 이 두 가지밖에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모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숄롱이 조금 하드콜에 대해 계속 불만을 표출하면서 경기력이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내외곽 수비가 잘 이루어지면서 충분히 저득점 양상으로 이제 모비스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인 허훈이 터지냐 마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저는 만약에 허훈이 몸 상태가 정상이었다면 모비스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약점이 볼핸들러에 대한 수비가 굉장히 약한 팀, perimeter를 수비해줄 수비가 없다는 자원, 앞선 수비가 굉장히 약한 자원이기, 약한 팀이기 때문에 허훈을 못 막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도 저는 달성이 되는, 케이티가 승리할 수 있는 두 가지 패턴 다 지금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번 경기도 케이티가 허훈에게 볼핸들링을 맡길지 이게 저는 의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감독의 마음에 달린 경기이기 때문에 막 엄청 좋아 보이는 그러한 경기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숄롱의 폼이 좋지 못하다는 점, 그리고 앞선 수비가 굉장히 약한 모비스라는 점, 모비스가 이정현하고 허훈만 만나면 매번 답없는 수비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뭐 상대성 그리고 뭐 숄롱의 폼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그냥 케이티 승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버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케이티 승 배당이 좀 낮아가지고 원래는 그래도 이 점 초중반은 무조건 줄 줄 알았는데 좀 낮게 줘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만약에 간다면은 케이티 승을 갈 것 같고, 그렇게 막 엄청 좋아 보이는 건 아니긴 한데 어쨌든 뭐 금액을 조금 낮춰가지고 고배당 잡는 식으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디비하고 케이씨씨 경기인데, 디비 같은 경우는 이제 back-to-back 경기이며 최약체인 이제 정관장에게 질 만큼 지금 최근 경기력이 매우 좋지 못한 상태이고, 그냥 선수들이 조금 태업을 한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공수 모두 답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모습들을 봤을 때 그냥 갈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제 어, 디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가스공사전에서 김주성 감독이 이제 알바노에게 욕하는 장면이 이제 화면에게 잡혔었고, 직전 경기에서 이제 알바노 같은 경우에는 무적, 무득점을 할 만큼 대놓고 그냥 팀 불화설이 있는 게 저는 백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알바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태업하는 정도로 그냥 답 없는 경기력. 지금 아마 케이비엘에서 백 몇 경기를 뛴 걸로 알고 있는데 이때까지 단 한 번도 무득점이 없었던 알바노인데 이게 우연인지 진짜 이게 사실인지 모르겠지만은 바로 이제 직전 경기에서 바로 불화설이 터진 이후부터 바로 이제 무득점을 기록한 알바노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도 알바노가 태업에 하는 경기력 수준을 조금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오누아쿠 같은 경우에도 뭐 강상재가 복귀하고 나서부터 코트 내에서 불만을 표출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잡히고 있거든요. 왜냐? 지금 알, 강상재가 복귀를 하면서 은근히 지금 오누아쿠가 페인트존 내에서의 활약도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강상재에게 뿌려주는 공들이 지금 강상재가 슛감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미스가 되면서 오누아쿠가 그거에 대한 불만을 계속 표출하고 있고, 오누아쿠 같은 경우에는 조금 멘탈이 좋지 못한 선수들로 굉장히 유명한 자원이기 때문에 지금 디비를 갈 수가, 갈 수 있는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케이씨씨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지금 송교창, 최준용, 허, 허웅, 버튼 이 지금 네 명이 주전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부상 명단에 올라온 상태인데, 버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지금 발목 부상이기 때문에 큰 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복귀는 가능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뭐 발표된 내용이 확실하게 없기 때문에 뭐 복귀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고, 지금 뭐 경기 일정이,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다는 점, 주전 다섯 명 중에서 네 명이 그 중에서 지금 뭐 네 명을, 네 명을 제외, 네 명 중에서 세 명, 국내 자원 세 명을 제외를 하면은 사실상 지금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뭐 확실하게 볼핸들링을 맡긴 국내 자원도 없다는 점, 그리고 뭐 득점에서 폭발적인 득점을 해주면서 scoring을 가져갈 자원도 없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했을 때 지금 케이씨씨도 믿을 수 없는 자원이긴 한데, 뭐 이번 경기 만약에 버튼이 복귀한다라고 하면은 뭐 혼자서 날아다닐 수 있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디비 같은 경우에는 뭐 스위치 상황에서 의사소통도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버튼에게 더블팀을 무조건 가야 되는데 이마저도 어설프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버튼만 복귀하면 저는 이번 경기 그냥 K, 그 디비보다는 케이씨씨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케이씨씨 승, 그리고 이제 언더를 보고 있고, 한 팀이 잘해서 이긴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둘 다 답이 없어가지고 이, 이 팀이 더 못하겠지? 이런 식으로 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강승부를 가는 건 저는 말이 안 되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 경기 이제 현대캐피탈하고 대한항공 경기인데, 이 두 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올 시즌 우승 후보로 뽑히는 팀들이고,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지금 리시브에 대한 문제가 있다는 이러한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점이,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이 지금 조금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오은열이 이적으로 이적을 하면서 리베로에 대한 확실한 문제가 생겼다는 점, 두 번째 문제는 현재 요스바니의 폼이 조금 좋지 못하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한 선수의 토스가 굉장히 불안정해졌다는 점, 이러한 문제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격에서의 아포짓 자원인 요스바니가 부-, 불안하다는 점, 수비에서의 핵심인 리베로가 불안하다는 점, 그리고 경기에, 경기 운영에 풀어나가는 배구에서는 어쨌든지 간에 세터 노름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러한 중심을 잡아줄 한 선수가 불안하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하면은 저는 당연히 이번 경기 현대캐피탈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는 황성빈 선수가 생각보다 잘해주고 있고, 그다음 뭐 김준혁까지 이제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세터에 대해서는 이제 기대 이상의 모여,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뭐 둘 중에서 이제 확실한 세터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점, 그다음 이제 신펑이 세트별 기복을 보인다는 점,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하면은 그래도 저는 셧아웃은 절대 없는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현대캐피탈이 그래도 뭐 삼 대 일 그리고 뭐 삼 대 이 이 정도로 승리를 조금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현대캐피탈 승 그리고 오버를 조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지금 저는 삼각편대의 공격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경기 내용을 봤을 때 현대캐피탈이 삼각편대의 공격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고, 뭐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뭐 정한용이 서브 잘 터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서브에 대한 기록을 살펴보면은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점하고 있다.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하면은 대한항공이 이변을 만들 수 있는 거는 한 선수를 기반으로 한 빠른 농구, 그 빠른 스피드 배구, 그리고 끈적한 배구, 이게 필요한데 리베로가 불안하지, 그 다음에 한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경기력이 매우 좋지 못해가지고 오히려 유광호가 나왔을 때 팀이 더 잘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저는 이별을 만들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뭐 거의 동배당을 받은 상태인데 어쨌든 뭐 양팀의 경기력을 감안을 했을 때 저는 현대캐피탈이 확실히 더 유리해 보인다. 전력상으로 비슷하더라도 경기력 자체로만 지금 현대캐피탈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캐피탈 승과 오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지에스칼텍스하고 현대건설 경기인데, 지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 시작을 한 이후 와일러가 매우 부진하면서 지금 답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마가 조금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 있고 다른 팀들이 조금 신장이 좋아지면서 위파위와 김다인의 작은 신장이 저는 이번, 이번 시즌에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말씀드린 지에스칼텍스의 문제점인 지금 와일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진짜 컵대회부터 기본기가 진짜 답이 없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리시브가 굉장히 불안한 자원인데 왜 다른 팀들이 와일러에 대해서 목적타 서브를 넣지 않았지? 이 내용에 대해서 저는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시즌이 시작되면서 이제 와일러에 대한 목격타 서브가 이제 계속 들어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와일러 입장에서는 리시브가 흔들리면서 공격에 대한 밸런스도 굉장히 좋지 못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신장에 대한 장점은 확실히 있다는 이 부분 말고는 저는 와일러가 이제 가진 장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전력적인 측면에서 현대건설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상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김다인하고 위파위의 신장이 굉장히 좋지 못하다는 이 부분이 저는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와일러가 그래도 신장이 있는 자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모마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지 간에 뭐 전위에 신장이 작은 선수 한 명이라도 있으면은 뭐 쓰리블락도 확실하게 뚫어내주는 그러한 몰빵 배구가 가능한 자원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충분히 지에스칼텍스가 비비는 경기력을 저는 보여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와일러가 상대 서브가, 상대 서브를 올려주기만 하면은 상대에서 이제 키가 작은 김다인하고 위파위가 있기 때문에 모마 몰빵으로는 충분히 한 세트, 뭐 저는 충-, 저는 충분히 이 세트, 두 세트까지도 저는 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저는 이번 경기 이제 어, 승패 같은 경우는 당연히 현건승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핸디캡 같은 경우는 패스, 그리고 이제 언더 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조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마의, 모마의 폼이 조금 좋지 못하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뭐 저는 충분히 이제 지에스칼텍스가 뭐 풀세트 접전까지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아무래도 저는 삼 대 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긴 하지만 삼 대 일 가능성하고 삼 대 이 가능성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러한 경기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마의 폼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현대건설 승이 지금 일 점 이 몇 배 정도 받은 걸로 지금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조금 배당 대비 메리트는 살짝 떨어지긴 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